저는 오늘 새누리당 제18대 대통령 후보 경선 참여를 선언합니다. 국민이 행복한 선진 통일 강국을 향하여 당원 동지 여러분과 함께 새누리당의 대선 승리를 위해 뛰겠습니다. 오랫동안 깊이 생각했습니다. 모든 것을 비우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낭떠러지에 서 있습니다. 새누리당은 오만의 낭떠러지, 이명박 정부는 부패의 낭떠러지, 서민은 민생의 낭떠러지, 젊은이들은 절망의 낭떠러지에 서 있습니다. 저부터 나뭇가지를 잡은 손을 잡겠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사명을 피하지 않겠습니다. 국민만 섬기며 국민이 행복한 선진 통일 강국을 향하여 저의 길을 가겠습니다. 저는 뜨거운 가슴으로 살아왔습니다. 20살 대학생이 노동자가 되어 청계천의 다락방에서부터 7년 동안 노동자로 살면서 삼선 국회의원, 대선 도지사에 이르기까지 인간에 대한 신뢰와 사랑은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습니다. 이제 새누리당의 대선 승리를 위해 국민이 행복한 선진 강국으로 도약하는 길에 저를 바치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는 낮은 곳에서 국민을 섬기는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불통과 독선의 지도자가 아니라 국민과 서민의 눈높이에서 봉사하는 대통령이 필요합니다. 권력 남용과 친인척 비리가 끊이지 않는 제왕적 대통령이 아니라 정치개혁과 지방자치로 민주화를 완성할 깨끗한 대통령이 나와야 합니다. 민생의 현장에서 국민을 통합한 경험이 있는 사람이 새누리당의 대통령 후보가 되어야 합니다. 제가 꿈꾸고 만들고자 하는 대한민국은 동서, 남북, 빈부, 노사, 남녀, 노소 모두가 손잡고 함께 가는 나라입니다. 함께 잘 사는 행복한 나라, 기회가 넘치는 선진 통일 강국입니다. 대한민국은 성공한 나라입니다.
가혹한 식민지와 분단 전쟁의 폐허 위에서 최단기간의 산업화와 민주화를 동시에 달성한 대한민국 64년의 역사는 세계사의 기적입니다. 대한민국은 지난 5천년간 한반도에 존재했던 그 어느 국가보다 더 위대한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의 기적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선택하고 지켜낸 국민들의 헌신, 수출을 위해 흘린 국민들의 피와 땀, 독재에 맞서 민주주의를 이룩하려는 시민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의 토대 없이는 경제 민주화도 복지국가도 개인의 꿈도 이룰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 솔직해집시다. 젊은이들이 선호하는 좋은 일자리는 기업이 만듭니다. 규제 일변도로 기업활동을 억지로만 해서는 좋은 일자리를 만들 수 없습니다. 저는 기업활동의 자유를 적극 보장하고 투자를 가로막는 규제를 모두 걷어내겠습니다. 자유와 민주주의의 가치를 동시에 소중히 하고 편협한 민족주의가 아니라 계속해서 세계로 눈을 돌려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를 부정하고 위협하는 세력과 맞서 싸워야 합니다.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루어낸 교육의 열정 위에서 성장과 선순환하는 세계 최고의 복지 시스템을 우리는 만들 수 있습니다. 통일은 대한민국이 세계 7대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신성장 동력입니다. 반드시 평화통일을 일으켜서 3대 세습 독재와 굶주림에 신음하는 2400만 북한 주민과 함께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대한민국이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한 과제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정치개혁과 선진화를 통해 민주화를 완성하고, 둘째, 지속적인 성장과 복지를 확대하는 것입니다. 셋째, 강력한 안보의 바탕 위에 평화 통일을 이루어야 합니다. 저는 군림하는 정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삼선 국회의원, 재선 도지사를 하면서 언제나 국민과 함께 현장에서 울고 웃고 땀 흘렸습니다. 인구의 4분의 1이 사는 경기도의 최장수 도지사로 일하면서 대한민국의 무한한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경기도를 청렴도 1위로 끌어올린 청렴명생, 부패, 즉사 신화를 바탕으로 청렴도 세계 10위 이내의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지난 6년간 대한민국 신규 일자리의 56%를 만들어낸 경험으로 일자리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복지와 교육, 의료, 일자리까지 통합해서 위기가정을 돌보는 무한돌봄의 성공을 바탕으로 현장 맞춤형 무한복지의 시대를 열겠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가장 자유로운 나라가 되기를 꿈꿉니다. 자유가 대한민국의 경쟁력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국민이 마음껏 자유와 행복을 누리는 나라를 만들어야 합니다. 기업하고 싶은 사람은 마음껏 창업하는 대한민국, 배우고 싶은 이들이 마음껏 배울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을 우리는 만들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인간이 꿈꾸는 자유를 가장 편안하게 누릴 수 있는 자유의 선진국, 자유의 오아시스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국민은 마음껏, 김문수는 힘껏 모두가 함께하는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과 친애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의 적극적인 지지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질의응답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질문, 예.
예, 지사님, 당초에 대선 경선 룰이 바뀌지 않으면 경선에 불참하겠다라는 의사를 피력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결국엔 경선 참여를 선언을 하셨는데 언제쯤 어떤 마음으로 그런 생각의 변화가 오셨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동안 한 2주 동안 제가 혼자서도 생각하고 여러분들의 말씀도 듣고 하면서 결정을 하게 되었는데, 제 심경은 오늘 회견문에 그대로 밝혀놨습니다. 다만 제가 이 새누리당에 입당한 지 19년이 됩니다. 그동안 국회의원 3번, 도지사 2번 공천을 받아서 제 평소에 꿈꾸지 않던 많은 은혜를 우리 새누리당으로부터 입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로부터 저는 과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대한민국으로부터 많은 여러 가지 혜택을 뜻하지 않게 받았습니다. 제 잔이 넘칩니다. 이러한 가운데서 제가 개인의 이익, 개인의 여러 가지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힘들어하는 우리 젊은이들과 국민들, 흔들리는 우리 대한민국을 바로잡는 것이 제가 해야 될 일이다. 제 개인적인 이속을 따지는 것이 제가 해야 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정치공학자들, 전문가들이 이번 경선에 참여하는 것은 매우 리스크가 크다고 합니다. 저는 그런 위험 요소를 모두 다 받아들이고 우리 국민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우리 새누리당의 승리를 위해서 제 몸을 바치는 것이 이 시점에서 제가 해야 될 옳은 길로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대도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경기가 경선에 패할 경우에 만약에요, 예, 도지사직을 사퇴할 것인지 아니면 유지하실 것인지, 그 거취에 대해서도 생각을 미리 하셨을 것 같은데요. 2주 동안. 예, 어떻게 결론을 지으셨는지.
뭐 경선에 이기겠습니다만은 만약 패한다면 당연히 도지사직을 유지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양손에 떡을 쥐지 않느냐 하는 분도 있는데 저는 양 어깨에 십자가를 지고 있다고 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도지사직을 그만두면 됩니다만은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이 서울시장 이명박 전 시장이 대통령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도 지금 경기도지사로서 최전방 DMZ부터 또 서해 바다로부터 농촌으로부터 도시와 많은 산업 또 인구의 4분의 1이 경기도민입니다. 8,000가지의 법정 사무를 제가 6년간 해왔습니다. 이렇게 경험과 검증을 받은 그러한 사람이 대통령 하는 것이 적합하지 않느냐 해서 미국은 대부분의 거버너가 대통령이 됩니다. 상원의원보다 왜 governor를 택하겠느냐? 미국 governor는 아시다시피 주 방위군, 주 경찰, 교육 다 통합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국가와 같습니다. 그럼 그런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많은 공무원을 지휘감독하는 미국 governor들이 선거의 중립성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우리나라처럼 governor는 사표 내고 난 다음에 대통령 출마해라 이런 소리 안 합니다. 우리 정치도 이제 앞으로 여의도 국회의원들은 사표 내지 않고 12월에 대통령 출마하는 사람도 이번 4월에 또 국회의원 출마해서 지금 취임했지 않습니까? 왜 여러분들 비판 안 하십니까? 12월에 대통령 될 사람이 왜 4월에 국회의원 출마해서 왜 또 새로 취임하는지를 한마디도 질문하는 분이 없고, 다만 저에 대해서 계속 그런 질문을 하는 것은 아직 우리 정치의 현 주소를 말해주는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또 다른 질문 없습니까?
네.
오늘 출마 선언 장소를 새누리 당사로 선택하신 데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이번 경선은 아시는 것처럼 사실상 당내 경선이 됐습니다. 저희가 주장하던 완전 국민 경선제, open primary 했으면 국민 일반을 상대로 해서 하는 게 적합하겠습니다만은 이번에는 20% 대의원과 30% 당원은 물론이고 나머지 모집 국민이라고 하는 분도 대부분 당 주변입니다. 그래서 당원이 미치는 영향이 약 80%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압도적인 그 힘이 당 내부에서 나오기 때문에 당연히 유권자인 우리 경선의 유권자의 여러 가지 계시는 곳을 찾아가서 선언하고 발표하는 것이 맞다고 봐서 우리 자랑스러운 새누리 당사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다른 질문이 네.
네, 또 하시죠.
지사님, 아까 출마 선언문에서 새누리당은 오만의 낭떠러지에 서 있다 이런 표현도 쓰시고요. 그다음에 불통과 독선의 지도자 이런 표현도 썼는데 얼핏 듣기에는 지금 당내 박근혜 후보를 겨냥한 듯한 말, 어떤 표현으로 들리기도 한데요. 그런 것인지도 궁금을 하고, 그러면 어쨌든 지금 유력한 대권 후보로 지금 어쨌든 여론세를 달리고 있는 박근혜 후보에 대해서 좀 평가를 해주십시오.
제가 이번에 2주 동안 굉장히 깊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다른 우리 경쟁 후보를 특정해서 어떤 비판을 하거나 말하는 것은 가급적이면 오늘 이 출마 선언할 때는 안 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또 많은 기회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대권 주자들 사이에서 경제 민주화가 상당히 화두인데요. 지사님은 그 선언문을 보면 이제 기업의 규제를 걷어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경제 민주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민주화 운동의 상징이고 투사 아니겠습니까? 평생을 그렇게 살았지 않습니까? 뭐 경제민주화를 제가 뭐 반대할 게 있겠습니까? 그러나 무엇이 경제민주화냐? 경제민주화라는 것이 자칫 우리나라의 대표 선수인 대기업을 때리는 경제민주화라면 저는 반대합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우리나라의 대기업만이 아니라 전 세계 500대 대기업, 글로벌 500대 대기업을 유치하기 위해서 저는 세계 곳곳을 지난 6년간 돌아다녔습니다. 정말 우리나라 삼성, LG, 현대 같은 이런 훌륭한 기업 하나를 단 하나도 유치하지 못했습니다. 이 세계적인 대기업 하나를 유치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 있는 이미 글로벌 대기업이 얼마나 많이 생겼습니까? 우리가 GM보다도 현대, 기아가 더 촉망받고 있는 자동차 기업입니다. 소니, 필립스, 어느 나라 어떤 전자회사보다 삼성, LG가 더 경쟁력이 있지 않습니까? 더 우량 기업 아닙니까? 젊은이들이 더 선호하지 않습니까? 세금도 많이 내지 않습니까? 우리 국위를 외국에 나가보시면 다 국위를 얼마나 선호합니까? 자랑스러운 우리 대한민국 대표적인 기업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때리는 건 맞지 않다. 적어도 이 기업이 더 많이 우리나라에 투자를 해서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야 된다. 우리 경기도는 경기 북부 지역에 염색공장, 가구공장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한센촌마다 전부 무등록 공장이 너무 많은데 사람을 구할 수 없습니다. 일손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젊은이들이 안 옵니다. 일자리가 아무리 있어도 그 기업에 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소기업을 도와줘야 될 책임은 정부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정부가 자기 일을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정부가 자기 일은 안 하면서 대기업에다가 자기가 못한 책임을 다 덮어씌워가지고 대기업을 희생양으로 삼고자 하는 우리 정치인과 우리 정부에 대해서는 저는 문제 있다. 정부가 중소기업을 도와주고 약자를 도와주고 또 정부가 복지에 책임이 있는 겁니다. 기업이 복지를 해야 될 책임이 아니라 우리나라는 기업 복지를 많이 하는 나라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기업 복지를 많이 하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정부와 우리 자치단체가 세금 걷어서, 국민 세금을 걷어서 복지해야 됩니다. 약한 약자를 도와줘야 됩니다. 중소기업 도와줘야 됩니다. 정부가 반성해야 됩니다. 자기 반성은 하지 않고 대기업 때리기를 통해서 정치인과 정부가 피해나가는 선거 때마다 이렇게 자기 책임은 회피하고 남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이런 비겁한 정치 그만둬야 됩니다.
또 뭐 말씀 주세요.
예, 지사께서는 경선 1위를 당연히 목표로 하고 계시지만 만일 실패를 하신다면 다른 1위 후보, 그러니까 대선 경선에서 1위한 다른 후보를 대선 본선에서 지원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제 혼과 몸을 바쳐서 지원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좀 관련된 질문인데요. 경제민주화 관련해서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리겠는데, 대기업, 지금 현 정부가 대기업에 대해서 줄푸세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경제 이제 낙수 효과라고 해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대기업 배만 채워주고 서민들에게 돌아가는 거는 없었습니다. 그랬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방책이 있으신지 그거를 좀 알려주세요.
서민은 첫째, 정부가 복지를 확대해야 됩니다. 우리나라의 노인 중에서요, 45% 이상이 빈곤층입니다. 노인 자살률이 세계 1위입니다. 노인들이 쓰레기통을 뒤지고 다닙니다. 기초생활수급 제도가 어떻습니까? 부양가족이 있다는 이유로, 주민등록상의 부양가족이 있다면 돌보지도 않는 자식 때문에 그 부모를 죽임까지 내몰고, 이거 잘못됐습니다. 더 지원해야 됩니다. 최소한도의 기초생활이 가능할 수 있도록 정부가 정확한 실태조사를 통해서 충분하게 지원해야 됩니다. 이런 것이 경기도의 무한 돌보기입니다. 이제 복지를 중앙에서 150가지 정도의 복지제도가 있습니다. 이것을 전부 쪼개가지고 밑으로 아무 실정도 모르고 밑으로 내려보낼 때는 중복 수혜자도 있고 정말 필요한 사람은 복지 혜택 하나도 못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저는 이것을 현장에서 보고 이 제도가 높은 효과를 봐서 현장 맞춤형 무한 복지를 하는데 돈이 많이 들지 않으면서도 복지 만족도가 아주 높습니다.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장의 보육과 교육도 현장 어머니들의 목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어머니들이 지금 정부 정책 보십시오. 베드타운을 계속 만듭니다. 지금 분당, 일산, 평촌 다 베드타운입니다. 보금자리도 지금 베드타운입니다. 집만 짓고 일자리가 없습니다. 그러면 일자리 가려면 다시 차를 타고 또 주거지에 나가야 됩니다. 이 주거와 일자리를 완전히 분리시키는 잘못된 도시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왜? 국토부에서는 주택 만드는 부서가 따로 있고 대통령도 주택을 만들어야 인기가 있다 해서 무조건 주택 만드는 것을 하면서도 일자리는 부서가 다릅니다. 일자리는 아시다시피 중소기업청이나 지식경제부 이런 데서 만듭니다. 국토부 소관이 아닙니다. 부서가 다릅니다. 집만 자꾸 짓고 그러면 저는 오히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아파트 단지에 바로 옆에 붙여가지고 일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엄마들이 애 학교 갔다 오면 와서 좀 봐주고 또 같이 또 가서 어린이집에도 데려다 주고 또 자기 직장 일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자리와 주거와 보육과 교육이 통합된 이런 도시계획을 해야 되는데 지금 중앙정부는 이걸 모릅니다. 저희가 이번에 법을 고치기 위해서 융복합형 도시계획법을 따로 만들어서 우리 경기도에서 발의해서 보내놨는데 그것도 아마 언제 될지 모를 겁니다. 지금 우리 코리안 스피드가 빨리빨리다가 지금은 만만디로 바뀌었습니다. 중국이 더 빨리빨리 가고 있습니다. 언제 될지 모릅니다. 이제 고쳐야 돼요. 패러다임의 대전환을 과거에 인구가 급증하던 시대 때 인구를 감소하기 위한 수도권의 억제, 규제의 강화, 과거 인구가 급팽창하던 시대 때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전부 다. 모든 법이 인구를 억제하기 위한 입법인데 이제 인구가 감소 추세로 들어서고 있기 때문에 패러다임 자체를 바꿔야 됩니다. 또 말씀하세요.
경제 민주화 관련해서 대기업 규제 개선 방안으로 순환 출자 금지 문제가 부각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관련해서.
순환출자제와 총액출자 제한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그건 여러 가지 이제 설이 있습니다. 과연 오너 경영이 적합하냐, 경영과 소유를 분리하는 게 적합하냐, 한국의 대기업이 짧은 시간 내에 이렇게 글로벌 최고의 기업이 될 때까지 과연 오너 경영 자체가 꼭 해로운 것만 있냐. 오너 경영은 많은 폐해를 낳습니다. 아시다시피 그냥 상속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에서 잘못된 거 많다. 이런 것은 과감하게 고쳐야 됩니다. 그리고 대기업이라고 해서 사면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정치인과 대기업에 대한 사면 이런 것은 사면권은 특별한 예외를 제외하고는 남발되면 안 되는데 대기업 총수들에서 그동안 남발이 되어 온 게 사실입니다. 잘못됐습니다. 그리고 공정거래위원회도 제대로 안 합니다. 제대로 좀 작동하게 해야 됩니다. 지금 정부가 법은 만들어 놨는데 솜방망이 처벌 또는 공정거래도 제대로 편파적인 말은 공정인데 사실은 불공정한 이런 거래위원회 이거 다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고치기 위해서 제가 더 확실히 하겠는데 저는 아시다시피 상당히 청렴, 공정, 그리고 복지 이런 것들이 공공, 퍼블릭 사이드의 핵심적인 자기 역할이 바로 이런 것이다. 공정, 그리고 투명, 복지 이런 것들은 퍼블릭 사이드에서 해야 됩니다. 근데 공공이 자기가 안 하고 그걸 자꾸 자기들은 그동안에 어떤 연연인지 모르지만 대기업과 어떤 유착관계가 있는지 모르지만 자기들은 안 하고 계속 봐주다가 나중에 때릴 때는 자기들은 안 맞고 대기업에다가 책임을 전가하는 거. 이런 게 너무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조금만 살펴보시면 압니다. 정치인들 보면 당신들이 나중에 보십시오. 당신들이 그러면 후원금을 어디서 받고 누구를 위해서 일했느냐. 시큰하다고 선거 때 되면 회초리를 들고 나섭니다. 선거 지나면 또 아닙니다. 이거 안 됩니다. 정말 정직해야 됩니다. 한국 정치 이제 정직하고 진심으로 국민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섬기고 기업을 사랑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대표 선수로 해외 나가서 우리나라 물건 팔고 우리나라 젊은이들에게 꿈을 줄 수 있는 좋은 일자리 만드는 기업은 사랑해줘야 됩니다. 그 범죄인들이 아닙니다. 잘못한 범죄는 물론 정확하게 세금 낼 수 있도록 하고 불공정 거래하는 거는 잡아서 해야 됩니다. 그런데 저는 그동안 제가 국회의원 할 때나 지금도 우리 경기도에 얼마나 여러 가지 마트도 많습니까? 대형 마트도 많고 재래시장도 많습니다. 아직 성남 모란장도도 오일장도 많습니다. 이게 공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치가 그러한 권능이 도지사에게 있습니다. 저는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큰 문제 없이 하고 잘 되고 있습니다. 자기가 잘 안 하면서 나중에 선거 때는 좋은 소리 하는 이런 거는 안 된다. 그래서 경제민주화도 말은 달콤한데 그 내용이 정말 어디까지냐. 저는 그래서 중소기업의 제일 문제는 아시다시피 첫째는 사람 못 구하는 거예요. 인력 부족이 중소기업 제일 우수 인재를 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자본이 없습니다. 세 번째, 기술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글로벌 시장, 세계 시장으로 나갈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이거 도와줘야 됩니다. 중소기업마다 다 또 천차만별입니다. 그걸 듣고 도와주는 경기도에서는 기업 지원 SOS를 만들어서 우리 지금 경기도 중소기업이 바로 GM에 바로 납품하도록 미국 텍사스 공과대학 도움을 받아가지고 텍사스 공과대학 사무실을 미국에 론칭한 사무실 경기도에 만들었습니다. 잘 성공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유효한 정책을 하지 않고 대기업을 희생양으로 삼아서 한풀이는 하고 선거 때 표는 몇 표 얻을지 몰라도 과연 중소기업이 도와줍니까? 우리 젊은이 일자리가 생깁니까? 대기업이 그 잘못된 관행이 바로잡아집니까? 또 뭐 혹시.
다음 일정상 질의응답 시간은 이 정도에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나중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한번 이것 좀 잘 봐주시면 제 나름대로 심려를 기해서 많이 해요. 잘 봐.